그런 전문가들의 말에 따라서 일희일비할 때가 아니고 지금 내가 어디에 집중해야 되는지를 좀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좀 캄 다운 하시고 조금 냉정하게 시장을 보셔도 괜찮고, 너무 저도 조급했어요.
네.
달아올라 있었고, 야 너도 가?
네.
나도 갈래.
김짠부! 오늘은 후랭이 TV 채널 운영하시는 후랭이님을 모셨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부동산 전문가분들을 인터뷰하고 있는 후랭이 TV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후랭입니다.
와! 아마 유튜브에서 부동산 관련된 인터뷰를 가장 많이 올리신 분이 후랭이님이실 것 같은데, 근데 진짜 많은 부동산 투자자분들 또 부동산 전문가분들을 모시고 인터뷰를 하시는데, 지금 이제 2022년 2월 기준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2030이 정말 많거든요. 꼭지인지 <laughs> 무주택자인데 이걸 사야 돼 말아야 돼. 근데 막 사라는 분들도 있고 사지 말라는 분들도 있고. 근데 후랭이님은 정말 다양한 전문가분들을 만나시니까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가 너무 궁금해서.
작년까지만 해도 오른다 오른다 그냥 거의 뭐 99대 1 정도로 뭐 언론사나 전문가분들이나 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좀 마음이 차라리 좀 편했을 수도 있어요.
무조건. 맞아요. 네.
내가 판단만 하면 되니까.
맞아요.
올해 이제 작년 10월부터 해가지고 지금 이제 뉴스에서는 뭐 3억이 내려갔다는 둥 뭐 얼마를 내려도 전세가 안 나간다, 안 팔린다, 막 이런 얘기들이 있어서 굉장히 좀 혼란스러운 시장이라고 아마 생각이 드실 텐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맞아, 맞아. 네. 네.
장기 곡선으로 보면 우상향이라는 걸 우리는 봐왔고, 이제 출렁임을 우리가 이제 겪으면서 위로 올라가는 것이지, 지금 당장 떨어질까요 오를까요 뭐 이거보다는 어떤 방향성을 갖고 움직일 것이냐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네, 네, 네.
그런 전문가들의 말에 따라서 일희일비할 때가 아니고 지금 내가 어디에 집중해야 되는지를 좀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르는데 못 사는 사람도 있어요.
맞아요.
저도 그랬거든요. 상승장 가는 거 알아. 돈이 없는 걸 어떡하라고.
후랭이님은 심지어 되게 일찍 시작하셨잖아요, 부동산 공부.
네. 네. 저 되게 많이 벌었을 것 같잖아요. 쥐뿔 하나도 없어. 왜? 돈이 없었던 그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알아도 살 수 없으니까.
그렇죠. 어려운 시기를 저도 겪었기 때문에 저는 어땠겠습니까? 아, 그러면 내가 돈이 정말 한 푼도 없으니 내가 그럼 지금 집중해야 될 건 뭘까 했을 때 내 몸값을 키우는 거에 좀 많이 집중을 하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공부를 계속하고 안테나를 부동산 쪽으로 세워놓고, 그 다음에 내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 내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에 일단 집중을 하면서 한 계단씩 올라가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네, 네. 최근에 사실 인터뷰에서는 500, 1000 생기면 일단 거의 눈 감고 사라는 <laughs> 식으로 말씀하신 분들도 있으셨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아마 아직 투자 기준이라는 게 없을 거란 말이에요. 집을 사본 적이 없으면 투자 기준이 당연히 없잖아요.
네.
<laughs> 투자를 해본 적이 없으니까 본업에 집중이 거의 안 되는 수준으로 너무 힘들리는 거죠.
그렇죠. 집이 있으신 분도 있고 전세 사시는 분, 월세 사시는 분 다 각기 다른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뭘 하십시오 이렇게 딱 단정적으로 답이 나올 수 있는 게 사실 아니에요. 그래서 500, 1000만 원짜리를 지금 사는 게 정답인 사람도 있어요. 근데 이제 저의 과거에 했던 실수처럼 자기 신변 정리도 안 돼 있어.
아,
월급도 들쭉날쭉해. 저는 심지어 퇴사를 했단 말이죠.
네네.
은행에 내야 될 빚도 있고 갚아야 될 빚도 있고 상환하라는 것조차 몰랐으니까요. 그런 상황에서는 아, 그러면 내가 돈을 차곡차곡 모아서 일단 내 소득의 크기를 키우고 내 소득을 안정시키는 게 최우선이겠구나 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거죠.
어, 어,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돈이 있고 내가 생활에 안정되어 있어서 뭔가를 좀 하고 싶다, 부동산의 관점에서 하고 싶다 했을 때 그렇게 쫓아가서 살 필요는 사실 없다고 저는 보아요.
네, 네, 어, 네네.
왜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첫 투자를 하려고 하는데 그 어려운 시장에 서로 물건을 시뻘겋게 찾으려고 하고 있는 상황에 같이 덤비는 것보다는 그러면 다음 버스가 올 수 있는 지역 또는 뭐 아파트나 뭐 이런 것들을 좀 찾아 나가는 게 너무 막 이렇게 그런 영상들 이제 저도 반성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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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왜? 썸네일을 그렇게 쓰니까요. 하지만 썸네일이 아니라 저의 본심은 그렇지 않다. 좀 캄 다운 하시고 조금 냉정하게 시장을 보셔도 괜찮고 지금이 아니더라도 3년 후, 5년 후가 되어도 그때부터 시작을 해도 충분히 늦지 않다.
어, 네, 어,
오히려 저처럼 까먹을 수도 있어요. 빌라 같은 거 괜히 건드렸다가 월세 한번 받아보겠다고 수익률 20% 나온다고 했다가, 그러니까 너무 조급하게, 그러니까 너무 저도 조급했어요.
어,
달아올라 있었고, 야 너도 가?
네, 어.
나도 갈래 이랬거든요.
그럼 진짜 지금 눈앞에 20대 동생이 있다고 한다면 약간 조언해 주듯이 알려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나를 상품으로 내놨을 때에서 시장이 인정해주는 가치가 내 월급이란 말이죠.
네네.
너는 그 월급이 얼마니? 그 월급의 크기를 키울 수 있는 나만의 전문성을 어떻게 키워나가고 있니? 라고 여쭤보고 싶고, 그 다음 두 번째로는 그러면 그 다음 비전은 뭐니? 그렇게 열심히 노력해서 네 전문성을 키워나가고 있다면 너의 소득은 알아서 따라서 올라갈 것인데 그 다음 비전은 너는 뭐니?
음, 음,
이걸 저는 여쭙고 싶은 거죠.
어, 어,
그래서 그런 노동소득의 크기를 일단 최대한 키우는 게 중요하고, 여기서 이제 잠깐 다른 얘기를 하자면 절약은 기본입니다.
어.
이건 기본입니다, 기본. 그래서 그런 사회초년생들 힘들게 취업하면 가서 막 뻥뻥 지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신용카드 발급이 되거든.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일단 긁는 거야. 이제 그런 것들 하지 말고 차곡차곡 모으는 건 기본이고, 그런 이제 소득의 크기, 그 다음에 나의 비전, 그 다음에 노동소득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투자소득으로 바꿔나가야 되겠죠.
어,
또는 사업소득이나 그런 식으로 이제 하나씩 하나씩 뻗어나가는 거죠. 일단 내 본업이 탄탄하게 쫙 정리가 되면 그 다음에 이제 확장하는 건 오케이.
네.
그게 투자 쪽이든 부동산이든, 전 부동산만 하라고도 말씀드리지 않아요.
음.
자기가 좀 관심 분야에 투자에 맞춰가지고 공부를 하나씩 해나가는 거죠.
실제로 후랭이님이 많은 사람들이 꿈꾸는, 지금 이제 취준생들이 많이 꿈꾸는 곳에 취업을 하셨었잖아요.
네네.
그 이야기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수능 출제하는 기관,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공공기관이죠.
네.
공기업을 6년간 다니고 이제 퇴사를 했는데 제가 최연소 입사자였습니다.
와, 네네. 와, 진짜요?
평가원 역사상 남자 최연소였다고 해요. 근데 되게 재밌었던 거는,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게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꼭 있는데, 제가 4학년 때 행정고시 2번 실패하고 급격히 턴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에, 에, 에.
자격증 아무것도 없고 학점 개박살 나 있고 취업으로 이제 빨리 전환을 해야 돼.
네네.
노답이다 이거. 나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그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좀 아까 말씀드렸던 거하고 좀 연결이 되는데, 그럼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건 뭘까 해서 채용 공고를 다 뒤지는 거죠.
네네.
나는 이제 공공기관에 관심이 있으니 메이저 공기업 이런 건 내가 어려울 것 같고, 전공시험 보는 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아 그럼 내가 적성검사 보는데 자격증 가산점 주는데 이러이러이러한 데를 필터링을 한 다음에 1차로 추리고, 그리고 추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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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아 나는 이 기관에 가야겠다 했던 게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이었습니다.
네. 음. 음. 와.
나는 여기 떨어지면 그 다음에 이제 공기업은 포기한다, 깔끔하게. 그래서 이걸 1년을 준비합니다.
와.
평가원에 관련된 모든 기사, 여기에 필요한 스펙, 작년에 채용 공고 올라왔던 거, 재작년에 올라왔던 거 신문 스크랩하고, 평가원에 가서 1층에 경비원 아저씨하고도 얘기를 해보고, 네, 직접 가봤어요.
아, 진짜요?
회사에 가서 사진도 찍어보고,
네. 거의 임장을 하셨네요.
완전히 철저하게 조사를 했었죠. 그 기관에 대해서만, 하나만.
어. 네네.
그래서 그걸 클리어 파일에다가 다 하나씩 정리해 놓습니다. 1년 동안 자료 정리해 놨던 거, 사건, 사고, 기사.
네, 네.
그래서 그걸 클리어 파일을 해가지고 면접 대기할 때 그걸 이렇게 안고 80매짜리였거든요.
<laughs>
80매짜리 가득 채우면 이렇게 두꺼워지거든요.
네.
이걸 들고 가서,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합격자 발표가 나서 입사하고 나서 물어보니까 되게 좋은 스펙의 사람 경쟁자들이 있었는데 저 친구는 꼭 뽑아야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행정직 남자 최연소로 뽑았다고 하더라고요.
와. 네네. 와, 대박. 이다.
이 이야기의 요지는 너 잘났다가 아니고 월 1,000만 원을 벌 수 있습니다 이런 것도 좋은데, 지금 당장 내가 할 수 있는 현실적인 조건에 디벨롭을 해나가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
지금 당장 해야 될 거, 오늘 해야 될 거, 내일 아침 해야 될 거, 여기에 집중을 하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와, 그러니까 진짜 내 몸값에 대한 선택과 집중을 딱 하는 거네요.
그때 그런 경험을 하면서 좀 약간 좀 세상을 달리 보게 되는
회사를 다니면서는 어떻게 몸값을 약간 높이실 어떤 무언가가 있었나요?
사람과의 관계, 결국에는 회사도 사람이더라고요.
결국엔 사람이다.
그런 상황 판단이나 센스나 이런 것들을 이제 어떤 사람들을 보고 배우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관계를 잘 갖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결국에는.
네, 요즘에 노동의 가치가 되게 낮아지고 있잖아요.
네.
이게 자산시장이 너무 빨리 올라가지고.
네. 자산격차가 지금 이렇게 벌어졌고 부장님보다 과장님이 더 돈이 많고 그걸 보고 있는 대리는 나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지금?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거 맞아.
사원은 비트코인 해갖고 대박이 터졌고, 그럼 나는 김대리 나는 뭐 지금 뭐 어떻게 되는 거지? 지금 이런 상황이거든요.
네, 맞아요.
노동이 소중합니다 이런 얘기 하려는 게 아니고, 고정소득이 있다라는 것, 그 다음에 그 고정소득이 주는 신용이라는 게 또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 신용을 이용해서 활용할 수 있는 레버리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사회적 신분, 저는 이것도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내 일 열심히 하면서 다음 기회를 기다리자.
네, 막 그 현타 막 온다고 하잖아요.
네, 엄청.
근데 월급 200인데 쟤는 하루에 200 벌었다 그러고, 노력을 하시면은 분명히 옵니다. 자기만의 기회가.
기다리는 기회 동안 그렇다고 자산시장에 너무 멀어지면 안 되잖아요. 후랭이님 추천하는 부동산 공부 방법.
일단 돈이 들어가야 공부를 하는 건 맞아요.
<laughs> 네네네.
그 주식처럼 이렇게 돈을 넣어서 하는 것도 좋은데 부동산은 그럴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커서.
눈 감고 그냥 아무거나 산 다음에 그 다음에 공부할 수는 없잖아요. 이게 어떻게 될까? 이러면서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간접 경험을 좀 많이 하셔라. 간접 경험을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책, 강의, 유튜브, 블로그, 신문, 이런 기사들, 이런 거 여러 가지가 있겠죠.
네.
가장 좋은 거 좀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건 아무래도 책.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그 다음에 뭐죠 그거? 추월차선, MJ 드마코.
보여주셔서.
그딴 얘기 좀 그만하시고 이제 그거 끝났어. 그건 디폴트야.
<laughs> 디폴트.
그걸 안 보면 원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제 민간인들이 봐야 될 거 이제 기본서 들어갑니다.
민간인. 네.
우성님 거. 부의 인문학 플러스 알파로 더 보면 좋은 거 부의 본능까지. 예, 부의 인문학 안 본 사람하고 겸상도 하지 말라, 이런 얘기가 있어.
네네.
답이 안 나오는 거야. 예, 부의 인문학 그만큼 중요한 책이다.
보임만 중요한, 네.
21세기 2022년에 자본주의를 살아가는 우리 20, 30대 분들에게 꼭 필요한 책이다. 그 다음에 이제 얼마 전에 나왔던 구만수 박사님 3시간 공부하고 30년 써먹는 부동산 시장 분석 기법, 이 책 정말 좋습니다.
네. 네.
우리 짠부 채널 보시는 분들한테 아주 최적화된 책이에요. 강력 추천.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이제 깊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이현철 작가님의 전세가를 알면 부동산 투자가 보인다, 이것도 있고, 김준영 소장님의 부동산 투자 인사이트, 요거는 조금 난이도가 있으니까 일단 330 구만수 박사님 책까지 일단 보시고, 부동산 투자나 자산에 투자하는 거에 좀 부정적이셨던 분들의 뇌를 좀 말랑말랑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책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일단 시작하시면 그 다음에 이제 또 보일 거예요.
있어서. 맞아, 맞아. 네네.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막 책을 10권씩 막 다 사, 추천해주는 거 다 사, 이럴 필요가 없고, 일단 기본서 한두 개만 딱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방향을 잡아나가는 거죠.
네. 네네. 후랭이님 채널에 나오면 그래도 좀 검증된 거다. 후랭이님 블로그 보고 필터링 해도 된다. 약간 이런 얘기가 있을 정도로 강사 보시는 눈이 좀 있어가지고 우리 완전 초초초 부린이들이 피해야 하는 강의 스타일이나 강사 스타일 대략적으로만 말씀해 주셔도 도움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오해를 없애기 한 가지 미리 말씀드리면, 저는 부동산 강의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게 또 중요하잖아요. 왜냐면 내가 지가 강의하고 있으면서 다른 사람 저격하면 또 그건 또 아니니까, 저는 일단 부동산 강의를 할 생각도 없고 그런 쪽으로는 아니니까 걱정 마시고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뭘로 자산가가 되었다, 뭘로 100억 부자, 요새는 좀 100억이 흔해졌어요.
중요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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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니까요.
그런 분들은 아직 세금을 안 냈어. 액면가 지금 장부가액인 거죠. 주식으로 치면 아직 안 팔았거든요. 몰라 어떻게 될지. 그리고 사실 다주택자면 세금 빼면 없어요 사실. 그리고 경매하시는 분들 특히 자산 가격 부풀리는 경우 많거든요. 70% 80%가 대출이잖아요. 그러면 100억이면 20억 정도밖에 안 되는 거일 수도 있단 말이죠.
네네네.
그래서 그런 뭐 몇억 부자래 뭐 이런 것 진짜 전문가들은 콘텐츠에 집중하고 투자 정리하고 이런 거에 집중하지 막 그런 외적인 마케팅에 집중하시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되게 많습니다. 그런 거 좀 조심하셔라.
네.
지식산업센터라는 부동산 상품이 있어요.
네.
이 사무실 분양받는 거를 이제 지식산업센터를 분양받는다고 하는데 이제 월세를 받는 수익형 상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네네. 네.
이게 열에 8명의 전문가들이 분양가가 너무 많이 올랐다 라는 게 중론이거든요.
네네.
근데 아직도 지식산업센터는 규제 틈새 시장입니다. 여전히 좋습니다.
어, 어.
대출이 80% 나옵니다. 85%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포장을 하고 분양을 받게 하고 강의를 하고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음. 음.
지금 규제가 이렇게 첩첩산중으로 쌓여 있기 때문에 아파텔, 그런 오피스텔, 그 다음에 지식산업센터, 생활형 숙박시설, 분양형 호텔 이런 쪽으로 눈을 돌려서 일시적으로 수요가 그쪽으로 간 것이지, 사실 규제가 조금 바뀌거나 상황이 바뀌게 되면 그런 비인기 상품부터 떨어져 나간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일반 초보자들이 먹을 게 많지 않아요.
음. 네네.
그래서 저는 초보자들이 메일 보내면 하지 말라고 합니다.
음.
그냥 아파트 하시라고 해요.
음.
아파트 해라 그냥. 아파트는 물려도 간다 나중에. 근데 지식산업센터는 물리면 그 이자 어떻게 냐는 거죠.
어. 어.
답이 안 나오거든요.
어.
너무 아파요, 공실이.
마지막으로 제 채널 구독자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의 소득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살아온 날보다 앞으로 살아갈 날이 훨씬 많거든요. 지금 당장의 그 상황에 좌절하고 조급해하고 저기 내가 살 수 없는 아파트, 내 집은 왜 서울에 없지? 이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고, 계속 바짝 허리띠 졸라 매시고 지출을 최소화하셔라. 지금 너무 잘하고 계시니까 희망을 잃지 마시고 계속 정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영화 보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영화 보는 값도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공짜 티켓을 주는 게 헌혈이 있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고민하고 있는 것들이 있으면 끊임없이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문제 해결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에 좀 집중을 하시면 다 이렇게 방법이 있다라는 걸 좀 꼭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김짠부.